천재 탐정의 추리로 백이십육 년 만에 해결된 미제 사건. 여러분, 잭 더 리퍼라고 아시나요? 잭 더 리퍼는 천팔백팔십팔 년 영국 런던에서 최소 다섯 명을 죽인 연쇄 살인마인데요. 이 잭 더 리퍼가 저지른 사건은 공공장소에서 범행을 저지른 점과 엽기적인 방식으로 사건을 저지른 점에서 엄청난 악명을 얻어 후에 소설이나 영화, 뮤지컬 등의 소재로 사용될 정도로 유명해진 사건인데요. 당시 이 사건으로 영국은 공포와 충격에 휩싸였고 영국의 여왕인 빅토리아 여왕까지 나서서 사건을 해결하려 하였으나 해결되지 못했고 결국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 사건이 미제로 분류된 후에도 워낙 유명한 사건이었던 만큼 수많은 탐정들부터 추리를 좋아하는 일반인까지 이 사건을 풀기 위해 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노력하였는데요. 그러던 이천십사 년 과학기술의 발달과 러셀 에드워드라는 사설 탐정의 집요함으로 범인을 알아낼 수 있는 결정적 증거를 발견하게 됩니다. 러셀 에드워드의 엄청난 추리. 이천칠 년 잭더리퍼 사건의 네 번째 희생자 캐서린 에도우즈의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목도리가 경매에 나오는데요. 이 목도리의 판매자는 이 목도리가 그의 할아버지께서 잭더리퍼의 범행 현장을 조사했던 사람에게 부탁하여 입수한 목도리라고 밝혔는데요. 원래는 이 목도리를 런던 범죄박물관에 기증하려 하였으나 목도리가 잭더리퍼 사건과 관련된 것이라는 명확한 증거가 없어서 거절당한 후 매년 열리는 잭더리퍼 회의에도 보냈으며 한 다큐멘터리 채널에서 감정을 받았지만 결론이 나지 않았던 탓에 판매하게 되었다고 말했는데요. 이렇게 확실한 증거가 아니다 보니 관심을 가지던 사람이 없었던 이 목도리를 오랜 기간 잭더리퍼를 쫓고 있었던 탐정 러셀 에드워드가 구입하게 됩니다. 목도리를 구입한 러셀은 가장 먼저 이 목도리가 잭더리퍼의 네 번째 희생자였던 캐서린의 것이 맞는지부터 확인할 필요가 있었는데요. 러셀은 이를 확인하기 위해 유전자 감정 전문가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목도리를 꼼꼼하게 조사한 결과 목도리에서 혈흔과 체액을 발견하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난 탓에 게놈 디엔에이가 손상돼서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만 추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러셀은 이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를 네 번째 희생자 캐서린의 후손을 찾아가 대조해보게 되는데요. 감정 결과는 일치했고 이 목도리는 네 번째 희생자 캐서린 에도우즈의 것이 맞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러셀은 목도리에서 혈흔과 함께 발견된 체액을 잭더리퍼의 것으로 보고 이 체액 또한 디엔에이 감정을 의뢰하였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난 탓에 디엔에이 채취가 어려워 문제를 겪던 중 이 분야의 최고 전문가인 데이비드 밀러 박사에게 의뢰한 끝에 이천십이 년 마침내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디엔에이 채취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디엔에이를 범인과 대조할 일만 남았는데요. 하지만 이미 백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범인이 살아있을 리가 없고 당시 유력한 용의자로 수사선상에 올랐던 사람들의 자손들과 이 디엔에이를 대조해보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용의자 중 가장 의심스러웠던 사람은 에런 코즈민스키라는 남자였는데요. 에런 코즈민스키는 폴란드계 이발사로 그가 용의자로 지목될 당시 네 번째 사건이 일어난 곳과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으며 자신의 신체를 다른 사람에게 노출하는 것을 즐기는 성도착 증세를 가지고 있고 또 범인의 얼굴을 본 유일한 목격자가 그가 잭더리퍼가 맞다고 증언했으며 그가 정신의 문제로 정신병원에 수감된 후 더 이상 잭더리퍼에 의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해요. 이러한 이유로 러셀은 에런 코즈민스키의 후손을 찾아가 디엔에이 대조를 부탁하게 됩니다. 하지만 에런 코즈민스키의 후손 입장에서는 자신의 디엔에이가 잭더리퍼의 디엔에이와 일치하게 되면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에게 잭더리퍼의 후손이라는 낙인이 찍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거절하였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거절에도 러셀은 쉽게 포기하지 않고 수개월 동안의 설득 끝에 겨우 디엔에이 대조에 대한 허락을 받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디엔에이 대조 분석 결과 에런 코즈민스키의 후손과 잭 더 리퍼의 네 번째 희생자 캐서린 에도우즈의 목도리에서 나온 용의자의 디엔에이가 일치하게 되면서 백이십육 년 만에 잭 더 리퍼는 에런 코즈민스키로 밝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에 몇몇 과학자들은 핵 디엔에이가 아닌 상대적으로 특이도가 낮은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를 추출해 대조해본 것이기 때문에 디엔에이 서열이 서로 유사한 사람이 여러 명 있을 수 있는 만큼 증거로 불충분하다며 반론을 하였는데요. 하지만 디엔에이뿐만 아니라 현대의 프로파일링 기술로 에런 코즈민스키를 분석한 결과와 정황 증거들이 모두 에런 코즈민스키가 잭 더 리퍼가 맞다는 결론을 내고 있어서 에런 코즈민스키가 잭 더 리퍼가 맞다는 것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한 탐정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백이십육 년 만에 밝혀진 잭 더 리퍼. 진실은 결국 밝혀지는 법입니다. 더 많은 영상은 유튜브 뚝딱 상식 뚝배기 구독.